네, 시작할까요? 예, <clears throat> 예, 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최형두 원내대변인 논평입니다. 어, 민주당이 오늘 오후 여덟 시 넘어 어, 지금 국민의힘이 진행하고 있는 필리버스터를 중단시킬 그런 어, 국회 본회의 의결을 할 겁니다. 이게 뭐 중단시킬 수 있을지 아시겠지만 국회법에 따르면은 민주당과 어, 이 동의에 찬, 찬성하는 의원이 백팔십 석 이상 있어야 합니다. 비록 중단시킬지 몰라도 국민의 분노는 중단시킬 수 없을 것입니다. 네, 국민의힘 최형두 원내대변인 논평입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드디어 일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대통령이 며칠 전에 터널의 끝이 보인다더니 사흘 만에 면목 없다고 말을 바꿨습니다. 국민들이 개인정보와 이동의 자유를 희생하고 소상공인들과 서민들이 허리띠를 졸라매며 협조했는데 정부는 그동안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영국, 미국은 물론이고 동남아 국가들까지 확보하고 이미 접종까지 시작한 코로나 백신인데 우리 정부는 아직 임상시험도 통과 못한 백신만 기약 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던 백신은 온다는 소식도 없고 다른 나라의 백신 확보 접종, 접종 속보를 외신으로 접하는 국민들의 분노와 불안은 커져만 갑니다. 우리는 언제 백신을 접종할 수 있습니까? 지금 세계는 코로나 백신 divide, 코로나 백신을 충분히 확보한 나라, 코로나 백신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한 나라, 코로나 백신 접종을 시작한 나라, 코로나 접종 백신, 코로나 백신 접종 실시 계획조차 못 잡고 있는 나라로 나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편입니까? K방역으로 자랑하던 대한민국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폭풍 앞 등불처럼 위태롭고 민생은 도탄에 빠지고 이 춥고 긴 겨울은 도대체 끝이 날 것처럼 보이지 않, 터널이 보이지 않는데 정부와 여당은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급한지 분간도 못하고 있습니다.
말로는 공직자 비리 수사를 한다면서 실제로는 친문 친이 수사처를 폭주기관차처럼 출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가 최고안보기관의 정보력을 저하시키고 국가안보를 위기에 빠뜨릴 수 있는 국정원법 개정을 법사위를 일방통행시켜놓고 이제는 이것을 막겠다는 야당의 무제한 토론, 필리버스터마저 거대 의석을 동원해 제한하겠다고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저희들이 필리버스터를 시작했을 때 야당에게 무제한 발언을 허용하겠다며 짐짓 여유를 부리던 민주당은 어디로 갔습니까? 왜 사흘 전, 사흘 후 말이 이렇게 바뀝니까? 국가안보의 근간을 흔드는 입법 폭거를 막으려는 국민과 야당의 항거가 무제한 국력 낭비란 말입니까? 고 김대중 대통령이 미국 케네디 대통령을 인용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국내 정치 문제는 어찌되었든 나중에 바로잡을 기회라도 있지만 국가의 생존과 직결된 국가안보 문제는 한번 잘못 선택하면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국가의 핵심 정보력을 약화시키고 국민을 영장 없이 무한정 사찰하려는 국정원법 개정안은 고 김대중 대통령도, 국가정보원을 이렇게 개편한 김대중 대통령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민주당에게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필리버스터는 중단시킬 수 있어도 국민의 분노는 중단시킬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여야가 힘을 합쳐 코로나 백신 확보를 위해서 전력을 다해야 할 때입니다. 국민의힘이 코로나 국민 백신 확보를 위해서 예산을 편성하자고 주장했을 때 정부 여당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정부 예산안에도 민주당의 예산안에도 없었던 돈입니다. 일조 원 가까운 국민 백신 예산을 국민의힘이 주장해서 국민의힘이 예결위를 통해서 확보했습니다. 올드딜, 가짜 뉴딜을 깎지 않으려고 이 국민 백신 예산을 쓰지 않으려고 다시 빚을 내겠다고 한 정당이 누구였습니까? 그러나 이제 코로나 상황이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여야가 편가르기를 하고 여야가 이렇게 부질없는 논쟁으로 시간을 허비할 때가 아닙니다. 만일 진정 필리버스터 중단을 원한다면 민주당은 즉각 국가정보력을 심각하게 약화시키고 국민에 대한 무제한 사찰을 허용하는 국정원법 개정안을 보류해야 합니다. 코로나 사태가 진정될 때까지 이 법을 보류해서 다시 논의하기를 간청합니다.
만약 오늘 끝까지 필리버스터를 법안을 중단시키는 의결을 해서 국민의힘의 필리버스터를 중단시키더라도 국민의 분노는 결코 중단시킬 수 없을 것입니다. 국민의 분노, 국민의 저항은 결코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급한지 민주당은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에게 코로나 확진자 천 명 시대, 코로나, 코로나 확진을, 확진자 확산을 지금 통제할 수 없는 위급한 상황에서 코로나 백신 확보에 국가적 역량을 총동원할 것을 함께 호소합니다. 그리하여 더 이상 국가 안보를 위태롭게 할 이런 법안들을 무리하게 추진할 게 아니라 코로나 사태를 함께 진정시킨 뒤에 국민들에게 백신 확보의 희망을 보여준 뒤에 다시 논의할 것을 정중하게 권유합니다. 마지막 권유입니다. 만약 이 권유를 어기고 끝까지 필리버스터를 저지하려고 한다면은 비록 한순간 필리버스터는 중단될 수 있어도 국민의 분노 그리고 백신 확보에 실패했던 정부 여당의 책임은 결코 모면할 수 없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